이항정리 이용해서 자, 필수 예제하고 이제 문제들 한번 풀어봅시다. 자, 다음을 구하세요. 2x 더하기 y제곱의 4제곱의 전개식에서 x 세제곱 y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항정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그러니까 개념적인 거죠. 그러니까 공식을 단순히 외운다라기보다는 이런 거야. 2x가 a야. 요게 앞에 오는 거야. 그 다음에 y의 제곱이 요게 b가 되는 거야. 그지? 요 놈을 4제곱한다라고 하는 건 2x 더하기 y제곱이라는 요 괄호가 총 4개가 있는 거지. 그 4개에서 여러분들은 한 개의 항, 이 동그라미 친 것 한 개씩을 4개를 뽑는 거야. 4개의 괄호에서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 대해서 앞에 거 아니면 뒤에 거를 하나씩 뽑아서 총 4개를 뽑아서 곱해야지. 그 곱한 값이 x세제곱의 y제곱이 돼야 돼. 자, 상식적으로 생각합시다. 문자만 놓고 보면 x세제곱이 되려면 2x가 3개 뽑혀야 돼. 2x를 3개 곱해야만 x의 세제곱이라는 부분이 나올 거고, 나머지 하나를 y제곱을 뽑아서 곱하면 x세제곱의 y제곱이라고 하는 요 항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이 더해져 있는 이 4제곱에서 우리는 a를 3개, b를 하나 뽑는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이항 계수라고 하는 요 앞에 오는 값은 b를 뒤에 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 b를 하나 뽑는다. 4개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요게 a 세제곱의 b, x 세제곱의 y 제곱이라는 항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나는 자, 4c1에 2x는 3개 뽑을 거야. 3개. 그리고 y의 제곱은 하나만 뽑는 거야. 이렇게 되면 4c1 곱하기 2의 세제곱 8을 곱한 게 x세제곱의 y제곱 앞에 오는 요 계수가 되는 거죠. 4 곱하기 8에서 32가 x세제곱 y제곱의 계수가 됩니다. 이해하십니까? 앞에 것과 뒤에 것이야. 앞에 것과 뒤에 걸 합쳐서 우린 4개를 뽑는 거야. 앞에 거하고 뒤에 거에서 우린 4개를 뽑아. 4개를 뽑아서 x세제곱의 y제곱이 되려면 x가 3개, y제곱이 하나 뽑혀야 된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풀 거예요. 3x 세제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게 a야, a. 그 다음에 x분의 1이 요게 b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a하고 b를 합쳐서 나는 5개를 뽑을 거야. 근데 이 과정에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x 세제곱의 계수잖아. 우리 맞춰 나가자.
5개를 뽑을 거니까 x의 세제곱이 뭐 3개에 가까운 것을 우리 찾아보면 x세제곱을 뭐 일부러 틀리게 한번 해볼까? 내가 얘를 3개 뽑았어. 3개. 그러면 x분의 1을 하나 뽑았다는 얘기지? 아니지, 2개지? 5개니까 총 다 해서 x세제곱이 있는 3x세제곱을 3개, x분의 1을 2개 뽑게 되면 x의 9제곱과 x제곱분의 1이 곱해지면서 x의 7제곱이라고 하는 항이 만들어집니다. 우리한테 원하는 건 이건 아니잖아. x의 세제곱이지? 따라서 나는 앞에 있는 x의 세제곱을 하나 줄일 거야. X 세제곱을 하나 줄여서 x 세제곱의 제곱, 그리고 x분의 1의 세제곱. 자, 이렇게 뽑았다라고 합시다. 앞에 거 2개, 뒤에 거 3개를. 그러면 x6제곱에 x세제곱분의 1이 곱해지면서 x세제곱이라고 하는 3차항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오호, 그러면 우리는 앞에 것과 뒤에 것을 뽑아야 되는 개수가 앞에 거 2개, 뒤에 거 3개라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할 겁니다. 5개 중에서 뒤에 것을 3개 뽑습니다. 3x의 세제곱은 2개, x분의 1은 3개를 뽑았더니 얘는 5C3 10 곱하기 3의 제곱 9를 한 게 x 세제곱 앞에 오는 계수가 돼서 이놈에 대한 답은 90이 답이 됩니다. 일반적인 모범 답안이라고 하는 것에 의하면 얘네들을 이항계수에 대한 일반항을 찾아서 그 일반항으로부터 뭔가 이제 계산에 의해서 우리가 뭐 이제 내 골라야 되는 개수를 잡는데, 지금 내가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앞에 것과 뒤에 것의 개수를 조절해 가면서 원하는 그 항의 값을 찾아 나가는 게 그게 더 빠르지 않겠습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문제 연습하세요. 5-1, 5-2, 5-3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이 해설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5-1번의 문제 먼저 풀어야 됩니다. 풀고 나서 이제 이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본인의 답과 본인의 풀이와 선생님의 풀이가 비슷한지 아니면 선생님의 풀이를 쓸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5-1번의 1번을 보면 2x 빼기 y분의 1의 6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을 y4제곱으로 나눈 것에 대한 계수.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2x하고 y분의 1이 곱해져서 만들어지는 그런 항들인데, 우린 총 2x와 마이너스 y분의 1을 6개를 뽑을 겁니다. 이렇게 뽑았을 때 x제곱, y4제곱, y4제곱분의 x제곱이라는 놈이 나오려면 앞에 있는 것이 2개, 요게 2개, 뒤에 있는 게 4개 뽑힐 수밖에 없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눈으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는 여기 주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뒤에 것을 4개 뽑는 이항 계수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6개 중에서 4개를 뒤에 걸 뽑을 겁니다. 2x가 2개, 마이너스 y분의 1이 4개가 뽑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한테 원하는 건 계수기 때문에 숫자에 해당하는 6C4, 6C2로 바꿀까요? 그 다음 2의 제곱 4, 마이너스 1의 4제곱은 어차피 1이니까 여기까지가 y 4제곱분의 x의 제곱 앞에 오는 계수가 되겠죠. 자, 6C2를 계산하면 15가 되고요. 잠깐 끊겼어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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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게 6C2가 15죠? 15 곱하기 4 하면 얘는 60. 따라서 여기 앞에 오는 계수는 60이 답이 됩니다. 자, 2번도 볼게요. 2번. 2번은 x의 제곱 부분하고 x분의 5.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건 1번은 2x, x하고 y분의 1이라고 하는 게 문자가 달라서 얘네들의 차수 판단이 쉬웠어. 근데 2번은 앞에 있는 x제곱과 x분의 5가 다섯 개를 뽑아서 곱하다 보면 얘네들이 차수를 서로에 대해서 영향을 주지. 그러니까 x제곱이 5개가 있고 뒤에 게 없으면 10차항이고 앞에 거 8개에다가 앞에 거 4개에다가 뒤에 거 1개면 앞에 게 4개란 얘기는 x의 8제곱이 되는 거야. 걔하고 x분의 1을 곱하면 그러면 이제 x7제곱이 되지. 차수가 3씩 줄어드는 거야. 따라서 지금 이제 이런 어떤 규칙을 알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몇 개를 찔러보면 돼요. 자, x제곱을 내가 3개를 뽑으면 x6제곱이 되고 나머지 2개를 x분의 5에서 고르면 x제곱분의 25가 되면서 x제곱이 x의 6제곱하고 나눠지면 x4제곱이 남는 거야. 다시 얘기해서 다 앞에 거 4개, 앞에 거 3개, 뒤에 거 2개. 뒤에 거를 2개 뽑아야 돼요. 5개 중에서 뒤에 거를 2개 뽑고, 여기 2번이죠. 아, 뒤에 걸 2개 뽑고 앞에 것이 3개가 뽑히는 거예요. 3개. 그 다음에 뒤에 거는 x분의 5가 2개가 뽑히게 되면 그러면 5C2하고 그 다음에 5의 제곱이 앞으로 빠지고 그 다음에 x의 6제곱과 x제곱분의 1이 곱해지면 여기서는 x의 4차항이 나오고 그 다음 5C2 10과 5C2가 10인가? 맞죠? 10과 25 곱하면 250이라는 게 x4제곱 앞에 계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꾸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2번입니다. 2번.
2x 더하기 a의 6제곱. 자, 이렇게 상수항 부분에 미지수를 넣어놓고 이 미지수의 값을 구하게끔 하는 이런 문제 스타일도 흔하게 주어질 수 있는 스타일이니 연습을 꼭 하셔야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x제곱의 계수와 x4제곱의 계수가 같대요. 6차항인데 6, 6번, 6제곱을 하는 상황에서 x제곱의 계수가 되려면은 앞에 게 2개, 뒤에 게 4개잖아. 그지? 앞에 게 2개, 뒤에 게 4개야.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얘를 갖다가 굳이 일반항으로 표현을 해본다라고 하면 이런 거 아닙니까? 6, C, R, 2의 X, 6-R제곱에 A의 R제곱, 이런 형태로 표현되는 거 아니야? 이런 형태로. 근데 이제 X제곱이니까 이 중에서 나는 뒤에 거를 4개 뽑을 거야. 그럼 6C4가 될 거지? 6C4. 그 다음에 2x의 제곱이 되니까 두 개를 뽑는 거죠. 그럼 2에 2가 두 개 뽑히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4개가 뽑혀야 되는 상황이 이게 이제 x제곱의 계수가 되는 거고, x4제곱의 계수는 요번에 앞에 걸 4개 뽑아야 되는 상황이라 뒤에 거를 2개 뽑겠죠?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건 2의 4제곱이 될 거고 a의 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이 두 개의 계수가 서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 앞에 있는 게 x제곱의 계수야. x제곱의 계수고 요 뒤에 우변에 있는 게 x의 4제곱의 계수가 되는 거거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6C4하고 6C2는 같으니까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이 두 개하고 이 네 개니까 우변에 이 두 개 남고, a가 4개 중에서 2개, 여기 a 두 개 없어지고 나면 a제곱이 남고요. 우변은 4가 남아서 a제곱은 4가 되고, 따라서 이제 a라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문제에서 a를 양수라고 제한했기 때문에 그래서 a는 2만 여기서 답이 되겠죠. 보여지십니까? X제곱의 계수와 x4제곱의 계수가 같다. 우리는 두 개의 이항계수를 구해서 서로 같다라고 두고 여러분들이 방정식 풀듯이 얘네들을 계산하게 되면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5-3번이에요. 5-3번을 보면 5-3번은 ax-x분의 1의 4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32일 때, 그죠? 어떤 특정한 항을 줬어요. 자, 앞에 게 ax제곱, x에 대한 1차 x가 있고 뒤에 거는 x분의 1이에요. 4개를 앞에 걸 4개 다 뽑았어. 그러면 x의 4제곱이지. 앞에 거를 하나 줄여. 그럼 x세제곱인데 그럼 뒤에 걸 하나 뽑았지. 그러면 x분의 1이 곱해지면서 x제곱 되죠. 이게 지금 뭐야? 앞에 거 3개, 뒤에 거 하나 뽑으면 x제곱이 나오는 거야. 앞에 거 3개, 뒤에 거 하나 뽑으면 x제곱이 나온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할 거예요. 뒤에 거를 하나 뽑을 겁니다. Ax가 3개 뽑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1이 하나가 뽑힌 상황. 이때 요놈의 계수가 32다. 그러면 4C1 a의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하나 곱해줘야겠죠? 그러고 나면 얘가 x제곱이라고 하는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계수는 마이너스 4a 세제곱까지가 계수가 되고 얘가 82래요. 그럼 a의 세제곱은 32구나. 쏘리. 32래요. 32. 그러면 a 세제곱이 마이너스 8 되면서 실수 a의 값은 마이너스 2밖에 없겠죠. 보이십니까? 자, 여러분들이 뭔가 이제 깨달음을 얻어야 돼. 그러니까 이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에 더군다나 이 확률과 통계라는 부분은 감각을 요구하는 게 커요. 근데 그 감각이 선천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후천적으로 얻어내는 그런 감각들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자꾸 보고 그 문제에서 원하는 것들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배운 내용들을 써먹을 거냐. 요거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필수예제 6번도 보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6번에 보면 A 더하기 B의 P제곱, C 더하기 D의 Q제곱. 아하, 얘는 두 개 곱해져 있어요. 곱해져 있는데 그 곱해진 상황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세요. 자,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게 곱해져 있습니다. 2 더하기 x제곱의 제곱과 1 더하기 2x의 5제곱이 곱해져 있는 이 상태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앞에 것과 뒤에 것을 둘 다 복잡하게 주는 경우는 좀 드물고요. 물론 그런 것들에 대한 연습도 해야겠지만 지금 상황은 지금 이제 저 처음에 여러분 연습할 때는 이 두 개의 전개식 중에서 하나는 좀 여러분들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그러니까 2 더하기 x제곱의 제곱은요, 이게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2ab 4x의 제곱 더하기 x의 4제곱이라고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식이 앞에 거는. 근데 이제 뒤에 거는 그렇진 않죠. 뒤에 거는 1 더하기 2x의 5제곱이니까 얘는 이항정리를 이용하는 게 맞을 거야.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한테 원하는 게 x제곱이니까 1 더하기 2x의 5제곱에서 내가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를 확인할 건데, 자, 두 개의 괄호가 있고 얘네들끼리 곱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뒤에서 나온 것을, 뒤에서 1 플러스 2x의 5제곱에서 나온 것을 앞에 있는 것에다 우리가 곱한다는 뜻이거든. 얘를 앞에다 곱했을 때 4하고 곱하는 걸 먼저 생각해 볼까? 4하고 곱해서 만들어내야 되는 것은 우리가 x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뒤에서는 x제곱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앞에서는 4x의 제곱하고 곱해줘야 되는 것은 뒤에서는 상수항을 찾아야 되는 거야. 상수. 그렇지 않니? 그러면 마지막으로 x의 4제곱하고 곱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은 x의 4제곱하고 곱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건 이건 존재하지 않아. 아예 존재하지 않는 거야. 결국에는 우리는 뒤에서 x제곱의 계수를 4하고 곱하고 상수항을 구해서 4x제곱하고 곱해서 더하면 걔가 x제곱 앞에 계수가 되겠죠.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두 가지 상황을 구할 거예요. X제곱을 먼저 구하면 이번엔 x제곱이 1 더하기 2x니까 2x 입장에서 두 개를 뽑아야 돼. 다섯 개 중에서 난 두 개를 뽑을 거야. 누구를? 2x를 두 개 뽑을 거야. 제가 1은 신경도 안 쓰는 이유, 1은 거듭제곱 해봤자 계속 1이니까. 5C2가 10, 2의 제곱이 4. 따라서 여기서 40이 나옵니다. 40. 오케이? 맞나요? 5C2 곱하기 40 나왔어. 자, 두 번째는 상수를 찾아야 되는데 상수는 뒤에 게 뽑히면 안 돼. 그래서 5C 0이 되겠죠? 5C 0이 되면서 여기다가 하나도 안 곱하니까 5C 0이 끝이네. 그럼 이거 1밖에 안 되지. 1밖에 안 돼. 따라서 우리한테 원하는 건 x제곱의 계수 앞에 거 있는 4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x의 4제곱하고 곱해서 만들어지는 x의 4제곱이니까 4하고 40, 그 다음에 4하고 1 곱해서 164가 1번에 대한 답이 됩니다. 필요한 것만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2 더하기 x제곱의 제곱은 우리가 전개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 그래서 난 전개해버렸어. 하단의 풀이를 보면 얘네들은 지금 이것도 이항계수의 일반항을 이용해서 식을 잡아주는데 뭐 이것도 알아둬야죠. 알아둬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문제 풀 때는 언제 이러고 있어. 뭐 이거 오래 걸려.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요. 그냥 앞에 있는 것과 곱해, 앞에 건 그냥 전개하시고 앞에 있는 세 개의 항과 곱해서 x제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뒤에서 찾아내시는 게 더 편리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봅니다. 두 번째도 같은 방식으로 풀 건데, 자, 보면 앞에 있는 1 더하기 x제곱은 1 더하기 x제곱이야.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상수항이니까 1하고 그 다음에 x제곱하고 곱해줘야 되는 값을 우리 찾을 건데, 1하고 곱해서 상수항 되려면 우리 여기서 뒤에서도 상수 찾아야지. 그리고 x제곱하고 상수가 되려면 여기서는 x제곱분의 1을 곱해야지만 상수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뒤에 있는 괄호 안에서 상수와 x제곱이 될 수 있는 상황을 찾아야 되는데, 이런 거죠. x만 4개 뽑아요. 그럼 4차가 나오겠죠? X 3개 뽑고 뒤에 거 하나 뽑잖아? 3개 뒤에 거 하나면은 그러면 3차에다가 x분의 x제곱 되겠네? 2차가 될 거고, 2차. 이렇게 쓰지 말고 x의 4제곱, x의 제곱 나와. 이번에는 앞에 거 2개, 뒤에 거 2개 하면 이거 상수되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 앞에 거 1개, 뒤에 거 3개 뽑으면 x의 제곱분의 1이 되고, 뒤에 거만 4개 뽑으면 x의 4제곱분의 1이 될 거야. 우리가 필요한 건 요 두 개잖아. 그지? 그러니까 뒤에 걸 기준으로 해서 뒤에 거를 3개, 4개 뽑는 경우를 3개, 3개, 2개, 2개, 3개구나. 2개, 3개 뽑는 경우를 찾으시면 됩니다. 아, 난 이렇게 구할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거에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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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야. 그러면은 4C2에 x 2개, x분의 1 2개. 그러면 얘네들은 4, 3, 12, 2 곱하기 1로 나누면 6, 6이 나올 거고, 얘가 뭐다고? 상수항. X제곱분의 1 구하려면 요번엔 뒤에 거를 3개 뽑아야 돼요. x 한 개에다가 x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뽑아야 되니까 4 곱하기 x제곱분의 1이 돼서 여기 이 빨간색 자리 상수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건 6이 된 거고, 그 다음 x제곱 앞에 들어가는 계수는 요거는 이제 4가 된 거야. 4. 그러므로 6 더하기 4. 최종적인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10이 답이 됩니다. 10이 답이 됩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상수항을 구하는 과정까지 우리가 같이 봤고, 제가 계속 권하는 방법이에요. 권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얘네들의 어떤 방정식의 형태를 풀어가면서 풀어나가는 이 하단의 풀이 과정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때려 찍는 그런 방법을 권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6-1, 6-2번 문제 푸시고 계속 이어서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자, 6-1번에 1번 풀어드립니다. 6-1번에 1번 x의 계수. 예, 이렇게 3차, 4차니까, 그지? 3차, 4차니까 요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을 우리가 x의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건 x 더하기 1의 세제곱하고 x 빼기 2의 4제곱이 있으면, 자, 여기서 1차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상수가 나왔을 때 x가 만들어질 거고, 반대로 앞에가 상수고 뒤에가 1차항이 나오면 그러면 이때 또 x제곱, x 앞에 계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나는 이 두 가지를 구해서 더하려고 합니다. 앞에서 1차는 x를 하나 뽑아야 돼요. 그러면 1을 3개, 2개 뽑아야 되니까 32가 계수가 될 거고, 뒤에서 상수는 뒤에 거를 4개 뽑아야 돼. 4C4에 마이너스 2를 4개를 뽑았어요. 그럼 3 곱하기 1 곱하기 16, 48이 여기서 원하는 첫 번째 경우가 됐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앞에 거 상수를 뽑아요. 그러면 뒤에 것만 3개를 뽑을 거고, 요번에는 앞에 거에서 1차니까 4개 중에서 3개 뽑고, 그 다음에 x 하나 뽑았고 마이너스 2를 3개 뽑았다. 1 곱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2가 되겠죠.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게 두 개 더해진 걸 원하기 때문에 따라서 16이 1번에 대한 답이 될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에 두 번째는 x제곱 빼기 x하고 x-x분의 1의 5제곱을 곱했는데 그때 x제곱의 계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앞에 있는 x제곱하고 곱하려면 x제곱하고 곱해지는 건 상수가 곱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하고 곱해지는 건 뒤에서 x분의 x가 곱해줘야 되는구나. X 1차항이 곱해줘야 되죠.
근데 우리가 이 뒤에 있는 x 빼기 x분의 1을 전개하면 얘는 앞에 거가 5개 뽑히면 5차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 걸 하나 줄이면 앞에 거 4개 뒤에 거 하나면 이렇게 되면 3차. 그 다음에 앞에 거를 3개 뽑고 뒤에 거 2개 뽑으면 그 다음에 1차. 이런 식으로 차수가 하나씩 줄어들어. 마이너스 1, x분의 1, 그 다음에 x 세제곱분의 1, x 5제곱분의 1 이런 식으로 이제 얘네들이 맞춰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상수에 해당하는 부분은 보시면 알겠지만 존재하지 않아요. 상수인 것은 1 빼기 x분의 1을 전개했을 때 나올 수가 없다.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x에 해당하는 것만 구하시면 되는데 1차항의 계수 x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앞에 것을 3개, 뒤에 걸 2개 뽑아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X 빼기 x분의 1에서 앞에 거 3개, 뒤에 거 2개니까 5c 2에 마이너스 1의 제곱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10이 되겠죠? 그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요놈은 10이 답이 됩니다. 10이 답이 됩니다. 미안합니다. 뒤에서 나온 이게 마이너스 10이 나왔고 앞에 있는 마이너스 x하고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0이 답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10이 답이다. 오케이. 자, 계속 이어서 6-2번도 보겠습니다. 6-2번은 1 플러스 x의 4제곱과 x 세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우리 이 뒤에 거는 제곱이니까 공식 이용해서 전개할까? 그럼 x의 6제곱, 2a x의 세제곱. X 6제곱에 2a의 x의 세제곱, a의 제곱. 이렇게 될 건데, x 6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앞에서 x 6제곱하고 곱해줘야 되는 것, 그러니까 얘하고 곱해줘야 되는 건 상수, 그 다음에 요놈하고 곱해줘야 되는 건 3차, 요놈하고 곱해줘야 되는 건 6차인데 6차는 존재하지 않아. 왜냐면 얘는 4제곱이니까. 그지? 그들의 계수가 마이너스 23이래. 상수를 구하면 1을 4개 뽑고 x를 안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 4c 에 0, 요게 이제 상수가 되고 x 6제곱 앞에가 1이니까 1이랑 더할 거고, 요번엔 2a하고 곱할 걸 찾아야 되겠네. 2a하고 곱할 것은 x세제곱을 찾아야 되니까 뒤에 거 3개면 4c3, 그리고 뭐 이거는 뭐 1이나 x니까 이거는 다른 개수는 없겠네요. 얘하고 2a가 곱해진 이 값이 마이너스 23이래요. 그럼 1 더하기 8a가 마이너스 23 넘기면 마이너스 24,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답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교재에서 주어져 있는 풀이와 조금은 다르게 사실은 똑같은 건데 뭔가 그 수식으로 계산한다기보다 여러분들이 이항정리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이용해서 조금은 때려 찍는 형태, 때려 찍는다기보다는 감각을 좀 길러주고 싶은 그런 풀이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여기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한 풀이를 했습니다.